우리는 철학에 관한 책을 학교에서 읽었다. 그중 명령으로 저지른 나치 전쟁 범죄에 대한 내용을 읽었다. 그에 대해 흥미가 생긴 우리는 한 가지 주제를 생각했다. 명령으로 저지른 범죄는 어떻게 처리하는가였다. 우리는 이것을 주제로 토론하여 합리적인 결론을 얻으려 했다. 그렇게 우리는 명령으로 저지른 범죄는 상황을 참작해 조금 감형시켜야 한다는 결론을 냈다. 그러나 우리는 결론이 너무 애매모호하다는 문제를 인식했고 이에 대한 더 나은 방안과 해결책을 모색했다. 그렇게 AI를 이용해 또 다른 의견과 생각을 얻고자 했다. AI는 다양한 양형 기준을 세우고 적용해야 한다 주장했다. AI와의 대화로 영감을 얻은 우리는 다시 토론을 했다. 더욱 구체적이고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였다. 먼저 AI가 예시로 제시한 기준을 바탕으로 우리도 기준을 만들었다. 그 후 AI와 다시 대화를 거듭해 여러 의견을 만들었고 그중 중요한 것들을 추려내었다. 대화와 토론을 반복하며 우리는 총 4가지의 기준을 만들었다. 강요 정도, 선택권, 범죄의 중함, 지식 정보 접근성이었다. 우리의 결론을 정리하고 발표할 자료가 필요함을 느낀 우리는 미리캔버스의 AI 생성하기를 이용했다. 그동안의 과정과 의견 주제를 정리해 텍스트로 적고 AI는 자료를 만들었다.